Each species of animals, 동물들의 각각의 종들은 can detect, 감지를 할 수 있다. A different range of odors. 어, 그, 각각 다른 다른 범위의 냄새를. No species can detect all the molecules. 어, 모든 분자들을 다, 다 탐지할 수는 없다. 모든 종들이 모든 분자, 그 어떤 종들도 모든 분자들을 탐지할 수는 없다. 분자들은 분자들인데 어떤 분자들이냐면 that are present in the in the environment. 환경에 나타나 있는, 노출되어 있는 모든 분자들을 detect, 탐지할 수는 없다. 응? 모든 종들이, 그 어떤 종들도 모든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모든 분자들을 다 detect 할 수는 없다 이런 말이죠. 근데 환경 환경인데 어떤 환경? In which it lives. 그것이 살고 있는 환경. There are some things that we cannot smell. 우리가 냄새 맡지 못하는 뭔가가 있다. But which some other animals can. 우리는 냄새 맡지 못하는데 또 다른 동물들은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 있다 이거지. And vice versa. 그리고 반대 반대도. 즉 우리는 남- 냄새를 맡는데 다른 동물들은 냄새를 못 맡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죠. 거꾸로도 마찬가지다 이런 말이죠. 거꾸로도 마찬가지다. There are some differences between individuals. 어, 개인 차가 있다. 응? 개인 간의 차이도 있다. Relating to the ability to smell an odor. 그 냄새를 맡는 능력과 관계하여. Or how pleasantly it seems. 이게 잘못됐네. 이게 이 형식이거든. It seems pleasant 라고 해야지. 이 형식 문형이기 때문에 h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pleasantly가 아니라 pleasant 이게 맞는 거죠. 어, 답은 일단 이 번이고요. 한번 내용을 보기 위해서 더 가봅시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some people like the taste of coriander. 이거 저기 발음 쉬워. Korean에다가 끝에 the만 붙이면 돼. Coriander. 고수죠, 고수. Known as cilantro in the U S. 미국에서는 cilantro라고 알려져 있는 고수의 맛을 어떤 사람들은 좋아한다. While 반면에 others find it soapy and unpleasant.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그것은 비누, 비누 같다. 비누 맛이 난다. 뭐 이런 말이지. 비누 향이 난다. 이런. 비누 같고 유쾌하지 않다. 응, 불쾌하다.
라는 것을 어, 라고 생각한다. 여기서 find it 있잖아. Others find it. 이 요걸 해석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비누 같고 unpleasant 하다는 것을 발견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 말고 뭐뭐 find it, I find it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냥 생각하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This effect has an underlying genetic component. 이러한 영향은 기저에 깔린 뭘 갖고 있기 때문이다. 유전적인 이런 성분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Due to 뭐 때문에? Differences in the genes. 어, 유전자의 변화 때문에. 근데 유전자는 유전자인데 어떤 유전자냐면 controlling our sense of smell. 우리의 냄새 맡는 그런 것을 통제하는 이 앞에 있는 또 genes를 꾸며주고요. 예, 꾸며줍니다. Ultimately, 어, 최종적으로 결과적으로 the selection of scents detected by given species 뭐야? 어떤 냄새를 어, 냄새를 선별하는 것. 냄새를 설, 선별하는 것. 어, 주어진 종들에 의해서 어 뭐야 detected 감지되어지는 이런 냄새의 선별 그리고 how that odor is perceived 어떻게 그 냄새가 인지되어지는지 그것은 will depend upon the animal's ecology. 그것은 뭐에 달려있다? Depend on 달려있다죠. Depend on, depend upon 똑같은 말이에요. 몸 달려있다. 그 동물의 생태에 달려있다. The response profile of each species 그 반응 profile 각각의 종들의 반응 profile은 will enable it, enable 목적어 to지. 그것으로 하여금 to locate sources of smell. Smell의 source를 어떻게 돼? Smell의 원인을 어, 원, smell이 나는 곳을 찾게 만들 수 있다. 그런데 smell의 원인을 또 that 이하가 꾸며주고 있죠. That are relevant to it 그것과 관계가 있고 and to respond accordingly 그것에 따라서 반응하는 그러한 냄새의 source 냄새가 나는 그 곳을 locate 알아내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 뭐가 또 response profile이 이렇게 되는 거죠.